존 윌리엄스의 스토너는 깊이 있는 캐릭터 연구와 절제된 문체로 미국 현대문학의 진주 같은 작품입니다. 이 소설은 평범한 삶의 소중함과 숨겨진 아름다움에 대한 이야기를 그려냅니다. 윌리엄 스토너의 삶은 그의 성장과 책임, 사랑과 상실을 거듭하며 인간 본성의 복잡성을 탐구합니다. 작가는 문체를 통해 은은하고 감정적인 레이어를 만들어내며 독자들의 공감과 사색을 유도합니다. 또한 주인공의 내적 갈등과 성장은 우리 자신의 삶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 독자들에게 공감을 일으키며 여러 감정을 자아내는 작품입니다. 스토너는 간결하고 섬세한 언어로 풀어낸 깊이 있는 이야기로 독자들에게 인간의 본질과 삶의 미묘한 아름다움을 경험시켜줍니다. 이 책은 일상적인 것들이 내재하는 중요성과 가치에 대한 감사를 일깨워주는 동시에 미국 현대문학의 뛰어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